네, 안녕하세요. 대리기사 환희입니다. 네, 오늘은 마지막이죠? 2020년 마지막 날 12월 31일. 네, 오늘 마지막 나왔습니다. 이제 나왔고요. 나오는데 이거 주더라고요. 이거 운행해봤자 한 9분 10분? 9분 10분 거리인데 마지막이라고 비싸게 쳐주나요? <laughs> 그래가지고 지금 잡았습니다. 우선 잡았고, 날씨 되게 춥네요. 또 나오니까 <laughs> 마지막인데 우선은 손님한테 또 거리가 있어요. 손님한테 좀 거리가 한 1km 되기 때문에 빨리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선 그쪽 이제 도착해서 다시 녹화를 시작하도록 할게요. 조금 더 뵐게요. 네, 안녕하세요. 대리기사 환희입니다. 네, 이제 끝났고요. 지금 콜 넘치네요. 근데 은근히 많네요, 콜이. 벌써 근데 오늘따라 어제보다는 적은 것 같아요. 어제는 그래도 이 시간대에 한 5천, 6천 콜이었는데 오늘은 그렇게 많진 않네요. 안산 공도 괜찮네. 괜찮은 거 맞네요. 안산 21세기 병원. 아우, 추워라. 대부도 별거 많이 있네요, 지금. 우선은 가서 아우, 추워. 오늘은 좀 이제 동네 콜 위주로 해서 한번 타보도록 할 거예요. 왜냐면은 날씨가 너무 추워서 집에 오기 힘들어요. 휴먼동. 네, 그럼 우선 조금 더 뵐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대리기사 환희입니다. 네, 이제 지금 여기 안 그래도 갑니다. <laughs> 지금 이게 제가 여기 아까 공도로, 예, 성곡동으로 들어왔었는데, 성곡동에서 이제 여기 바로 옆에 우량콜들이 엄청 많아요, 지금. 왜냐면은 보시면 여기서 이제 회식하고 계신 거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제 지금 여기 안산 사동 가는 것도 있고, 지금 방금 제가 잡은 게 원래 6만원이었어요. 55,000원인가? 그때부터 이제 시작을 한 거예요. 7만원까지 올렸습니다. <laughs> 이렇게 키워 먹어야죠, 원래. 그래가지고 지금 이제 빠르게 갑니다. 신길동 휴먼텍에서 안성 공도 우방아 7만원까지. 우방구 쉘이에요. 아이지 쉘.
우선 이거를 빠르게 켰으니까, 이거 운행해봤자 한 55분 정도 걸립니다. 안성까지. 공도기 때문에 우선 지금 최대한 빨리 갈게요. 왜냐면은 지금 가면 이제 한 9시 4, 50분에 도착하기 때문에 거기서 또 빨리 탈출을 해야겠죠? 또 올라와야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최대한 빨리 가겠습니다. 네. 우선 안성 도착해서 다시 녹화를 시작하도록 할게요. 좀 더 뵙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대리기사 환희입니다. 저는 안성에 도착했고요. 안성에 도착했는데요. 콜이 없어요. <laughs> 분명히 여기 오기 전까지만 해도 2,000, 3,000콜, 4,000콜이었거든요. 여기 1시간 10시 다 되니까 콜이 없네요. 큰일 났습니다. 어떻게 올라가야 될지 좀 고민 중입니다. 어떻게 올라가야 될까? 아, 지금 난리 났습니다. 어떻게 해야 될지도 모르겠고, 우선은 뭐 나가봐야겠죠. 뭐 어차피 전철은 아직 살아있으니까. 그래서 나가서 좀 더 기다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근데 날씨가 나가면 추울 것 같아요. 지금 여기 지하주차장이거든요. 그럼 우선 또 조금 이따가 콜 잡고 뵐게요. 이제 90K 했는데 큰일 났네. 좀 더 뵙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대리기사 환희입니다. 방금 여기 아파트에서 나오자마자 바로 콜을 잡았거든요. 예, 천안 쌍령동 가는 겁니다. 근데 눈이 엄청 많이 와요. 지금 눈 장난 아니게 많이 오고 있습니다. 보이십니까? 어우, 큰일 났습니다. 눈이 많이 쌓일 것 같아요. 그래서 쌍령동을 갔다가 집을 다시 올라갈지 전철을 타고 빨리 복귀를 할지 지금 고민 중입니다. 눈이 너무 많이 와서 우선 지금 쌓이고 있어요. 바닥에 보이시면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지금 네, 지금 바닥에 눈이 쌓이고 있습니다. 눈 많이 와요. 우선 최대한 빠르게 가서 손님한테 갔다가 눈이 계속 온다고 하면 어쩔 수 없죠. 빨리 집으로 복귀를 해야겠죠. 우선 눈이 오니까 우선 조금 더 뵙겠습니다. 쌍령도에 다시 녹화를 시작할게요. 네, 안녕하세요. 대리기사 환희입니다. 네, 여기 도착했고요. 눈 엄청 많이 옵니다. 지금 큰일 났습니다, 지금. 아이고, 킥보드도 못하겠고, 옷도 다 젖어가고. <laughs> 큰일 났어요, 지금. 아, 난리도 아닙니다, 지금. <coughs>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네요. 우선 눈을 좀 피해야 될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여기 올라가야 되는데, 아, 제가 어마무시합니다. 지금 큰일 났습니다. 큰일 났습니다. 수지 성북동 가야죠.
근데 가격이 너무 짜다. 여기서 수지 성복동.
경기.
와, 치사네요. 71km인데 4만원밖에 안 주네요. 12시 도착하니까 이거 좀 가봤자 막차 끊겨서 나오지도 못해요.
운행이 종료되었습니다. 요금을 확인하시고 현금으로 받아주세요.
어차피 막차 끊겨서 나오지도 못합니다. 가봤자 쓸모없어요. <coughs> 좀 어떻게 되나 모르겠습니다. 지금 눈이 너무 많이 와서 도망을 가야 되나 아니면은 수지 성복동 저거라도 타고 그쪽으로 가야 되나 지금 모르겠어요. 어떻게 할까요? <laughs> 눈 엄청 많이 옵니다 지금. 아, 큰일이네 이거. 우선은 눈을 피하다가 콜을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여기서 대기해봐야죠. 좀 이따 뵐게요. 네, 그냥 이거 수지 성복동 가는 거 그냥 잡았습니다. 뭐 그래도 5,000원 올라가지고 잡았으니까 우선은 손님한테 빨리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대리기사 환희입니다. 네, 지금 여기 이제 수지 성북구에 도착했고요. 45,000원에 여기 이제 경유까지 하고, 네, 경유까지 받고, 그 다음에 이제 새해 복 많이 받으라고 이제 10,000원 더 받았습니다.
운행이 종료되었습니다. 요금은 자동 결제됩니다.
경유 20,000원에 새해 복 10,000원 더 받고, 그러면 총 75,000원입니다. 75,000원. 1시간 받는 내용은 75,000원이면 괜찮은 거죠? 아, 근데 와, 1시간 거의 한 반 이상을 운행했어요. 1시간 반? 그 정도. 경유 20,000원. 그래도 뭐 새벽이니까 뭐 어쩔 수 있네요. 아, 그래도 200K 했습니다. 지금 엄청난 이제 피곤한 상태인데, 운전 장거리를 너무 많이 뛰다 보니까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네요. 이제 뭐 아까 이동탄 가는 거 있었는데 지금 안 잡았어요, 일부러. 근데 여기는 눈이 하나도 안 와요. 지금 여기 되게 여기는 눈이 안 오네요. 천안 쪽은 눈 엄청 많이 왔는데 신기하게 눈이 안 와요. 그래서 우선은 여기서 좀 기다려보고, 우선 뭐 어디 가, 여기 어디냐? 성복역 하필 맨 안쪽이네요. 우선은 뭐 정자역 쪽으로 가야겠죠? 아니면 뭐 수원 쪽으로 가든가 둘 중에 하나 잡아서 가야겠죠. 아니면은 뭐 우선 여기 근처에서 한번 잡아보고, 좀 이따가 우선은 화장실 급하니까요. 화장실부터 가고, 네, 좀 이따 뵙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대리기사 환희입니다. 그 개꿀인 게, 여기 용인에서 안산 사동으로 3만원입니다. 시간은 좀 걸리거든요. 시간은 좀 뭐, 이 시간이면 뭐, 그래서 금방 가긴 가죠. 근데, 안산이라는 거, 복귀콜이죠. 한마디로. 그래도 뭐 안산 쪽으로 가는 거니까, 우선은 복귀콜이라고 볼 수 있죠.
기사님 덕분에 고객님들이 안전하게 귀가했습니다.
시간 누르고, 우선 손님한테 한 10분 가야 됩니다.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10분. 킥 타고 10분 좀, 거리가 좀 있어요. 한 2km 좀 떨어져 있는데, 실제 거리로는 몇 킬로 나오는지 모르겠네요. 우선은 백삼동 지하 1층이라고 하니까 2.6km네요. 우선은 킥보드를 타고 빠르게 라이딩을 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coughs> 손님 기다리게 하면 안 되죠. 아, 그래도 다행이네요. 안산 가는 걸 잡아가지고. 우선은 라이딩 빠르게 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안산 사동에 가서 다시 녹화를 시작하도록 할게요. 네, 좀 이따 뵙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대리기사 환희입니다. 예, 여기는 안산 사동이고요. 새솔동 바로 옆입니다. 새솔동 바로 옆이고, 이제 2시 5분이네요. 이제 집에서 나온 지 어느덧 5시간 반이 되었습니다. 이제 5시간 반이 됐는데, 아, 집을 갈까? 아니면 동네 콜이랑 더 타고 300K를 채우고 갈까? 지금 고민 중입니다. 아, 근데 피곤하긴 하네요. 되게 지금 장거리 4개, 3개죠? 공도, 안성 공도 갔다가 천안 갔다가 천안에서 여기 용인 왔다가, 그래도 여기 안산까지 오는데 또 한 35분 걸렸어요. 오늘 좀 중장타를 좀 많이 탄 것 같은데, 아, 지금 들어갈까 고민 중입니다. 넘어갔네.
이제 235K 했네요. 순수익으로 19만 4천원. <coughs> 우선 뭐 여기서 좀 기다렸다가 새솔동에서 나오는 거 잡고 나갈게요. 한번. 어차피 새솔동이 또 나오니까요. 안산 사동 가는 거 나오네요. 아이고. 우선은 어차피 저거 카카오로 또 올라올 거예요. 카카오로 또 한 2만원에 올라올 건데 지켜보다가 한번 잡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정왕동 가는 거 나오면 좋겠는데 우선 좀 더 뵐게요. 네, 안녕하세요. 대리기사 환희입니다. 네, 다름이 아니고 지금 현재 이제 고잔동 먹자에 와 있습니다. 먹자에 와 있는데 뭐 아무것도 없어요. 집에 들어갈까 봐요. 어차피 5시간, 이제 6시, 나온 지 6시간 됐는데, 예, 집에서 나온 지 6시간 됐거든요. 6시간 됐는데, 뭐 그래도 뭐 괜찮게 수익 올렸죠. 235K면. 나 아까 신길동 가는 걸 잡긴 했는데, 경유였는데, 이게 거리가 멀다고 빼버리네요. 이게 다 싸가지 없게. <coughs> 우선 담배 한 대 피면서 또 기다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날씨가 많이 춥네요, 이제. 다리도 얼어가고. 우선 좀 더 기다려보고, 그 다음에, 좀 안 나오면 그냥 가도록 하겠습니다. 킥보드 타고 이제 라이딩해서 집에 가야죠. 너무 추워서 안 되겠어요. 네, 그럼 우선 좀 기다려보고 좀 더 뵐게요. 네, 안녕하세요. 대리기사 환희입니다. 네, 여기 지금, 고잔동 먹자인데요. 고잔동 먹자에서 기다리고 있었는데, 중앙역 뒤편에서 초지역 푸르지오 가는 게 나왔네요. 여기서 초지역 푸르지오 15,000원 밖에 안 됩니다. 이거 그래도 동네 콜인데 이거 운행은 얼마 안 돼요. 초지역 그 푸르지오라서 바로 앞입니다. 한 8분? 9분? 그거밖에 안 됩니다. 우선은 손님이 기다리고 계시니까 방금 통화를 끝냈으니까 빨리 달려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이제 초지역 푸르지오에서 거기서 뵙겠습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대리기사 환희입니다. 네, 지금 여기 이제 도착을 했고요. 초지동 쪽에 도착을 했습니다. 초지동에 도착을 해가지고 이제 또 콜을 쪼아야겠죠? 이제 25만원 했네요. 25만원. 이것도 지금 뭐 2만원으로 오르면 가려고 했는데 지금 계속 안 올리네요. 2만원으로 오르면 갈만하죠.
그래서 우선 이제 좀 기다려보고 가격이 오르면 가고 안 오르면은 안 가겠습니다. 어차피 뭐 집 근처니까요. 여기서 킥보드 타고 가도 뭐 한 20분이면 집에 가니까 좀 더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우선 콜 잡고 좀 더 뵐게요. 네, 안녕하세요. 대리기사 환희입니다. 지금 현재 날씨는 은평구 역촌동. 가고 싶지만 안 가려고 합니다. <laughs> 너무 추워요. 집에 들어가야죠. 지금 현재 시간은 3시 52분입니다. 원래 저희 집 근처 가는 걸 잡았는데, 손님이 잠드셨나봐요. 연락을 안 받아요. <laughs> 와가지고 깨워서 어떻게든 뭐 타고 가려고 했는데, 시동 걸리는 차가 없어요. <laughs> 그래서 그냥 포기하고 그냥 킥 타고 복귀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지금 너무 추워요. 영하 12도입니다. 영하 12도. 그나마 이제 바지 사가지고 그나마 이제 좀 덜 추운데, 확실히 기모 바지가 답이었어요. 그 전에 막 여름 청바지 입고 있는데 너무 추워가지고 우선은 이제 빨리 <laughs> 저보고 첫 차까지 달리랍니다. 저희 계신 형님이 첫 차까지 달리래요. 안 돼요. 도저히 안 되겠어요. 네, 집 근처라서 킥 타고 가면 금방 갑니다. 지금 여기인데, 네, 바로 옆에 집이라서 이렇게 가면 여기서 이렇게 넘어가잖아요. 그러면 일직선하면 몇 킬로 안 돼요. 그렇기 때문에 그냥 집으로 빠른 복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도저히 안 되겠어요. 추워서. 날씨 장난 아닙니다. 그러면은 우선은 내일 또 나와서 열심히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제가 장거리 잘 안 타는데 오늘은 좀 장거리를 좀 많이 탄 것 같아요. 근데 날씨가 또 이렇게 추워질 줄은 몰라가지고. 네, 그러면은 저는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고생하신 우리 기사님들 항상 힘내시고 새해 밝았으니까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그러면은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세요. 네, 대리기사 환희입니다. 예, 지금 이제 <coughs> 추워. 집에까지 6km입니다. 6km. 6km 이제 라이딩을 해서 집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되게 춥네요. 차도 없고 빨리 달리고 싶은데 너무 추워서 못 달리겠어요.
빨리 코로나 끝나가지고 새벽에도 콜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라이딩해서 갈 필요도 없고 집콜 잡아서 해도 될 것 같기도 하고. 그래도 오늘은 장타 여러 개 많이 타서 좀 수익 좀 많이 올린 것 같아요. 그래서 순세가 20만원 넘었으니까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저는 이제 라이딩을 열심히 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추워서 빨리는 못 가고요. 그냥 천천히 가려고 합니다. 새벽 맑은 공기 느끼면서 가겠습니다. <laughs> 그럼 내일 뵐게요.